양치를 안 하는 것이 죽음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양치를 안 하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세균 막이 생깁니다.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 찌꺼기가 치아 표면에 붙습니다. 이걸 그대로 두면 세균이 그 위에 달라붙어 치태 플라크라는 얇은 막을 만듭니다. 이 막은 단순한 음식 찌꺼기가 아니라 수백만 마리 세균의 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둘째, 산성 물질로 치아가 녹기 시작합니다. 세균은 음식 속 당분을 먹고 산을 만들어냅니다. 이 산이 치아의 단단한 겉부분, 즉 법랑질을 녹이면서 충치가 시작됩니다. 처음엔 아무 증상 없지만 조금만 진행돼도 시리거나 통증이 옵니다. 셋째, 치석이 굳어서 잇몸병이 시작됩니다. 플라크를 이 일에서 삼 일 이상 방치하면 침 속 무기질과 만나 단단하게 굳어집니다. 이게 바로 치석인데 칫솔로는 절대 안 떨어집니다. 치석 속 세균은 잇몸에 염증을 일으켜 치은염을 만들고 계속 방치하면 잇몸뼈가 녹아 치주염이 됩니다. 넷째, 구취, 입냄새가 심해집니다. 세균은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황화수소 같은 냄새나는 가스를 내뿜습니다. 이게 바로 양치 안 한 사람에게 나는 특유의 불쾌한 입냄새입니다. 다섯째, 치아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치주염이 심해지면 치아를 붙잡고 있는 잇몸뼈가 점점 사라집니다. 결국 치아는 흔들리다가 스스로 빠지게 됩니다. 이건 나이가 많아서 빠지는 게 아니라 잇몸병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. 입안 세균이 혈관을 타고 들어가면 심혈관 질환, 당뇨 악화, 뇌졸중 위험까지 높아집니다. 즉, 양치 하나 안 하는 게 단순히 치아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. 정리하자면 하루 세 번 양치, 특히 자기 전 양치는 절대 빼먹지 마세요. 밤에는 침 분비가 줄어 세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거든요. 양치를 하지 않는 건 세균이 입안에서 밤새 잔치를 벌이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